샤워했는데 추워가지고 애들 오들오들 떨고 막 감기 걸릴까봐 걱정됐던 적 없으신가요? 신축뿐만 아니고 구축에서도 굉장히 수요가 많은 이제 환풍 가전이거든요.
네.
저희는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거랑 다르게 좋은 점이 설치비까지 다 포함이거든요.
네. 아,
집에 이제 인테리어나 원하시는 색상으로 요 패널 교체가 가능하고, 욕실 같은 경우에는 물이 계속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습기 때문에 곰팡이라든지 뭐 줄눈 사이사이에 붉은색 때, 구독 서비스 이용하시면은 28만 원입니다.
네. 네.
3년 동안 총 내는 비용이. 화장실에 들어가셨을 때 항상 이제 쾌적한 환경을 저한테 이제 꼭 이건 마이스터 권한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거든요.
네. 뭐 있어요?
아, 네, 안녕하세요. 지금 요거 힘펠 휴젠트 제가 리모컨 작동 방법이랑 좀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아, 이것도 따로 공부하는 거예요?
네, 저 항상 마이스터.
야, 잠깐만, 명찰 이거 뭐지?
아, 이거요? 아, 이거 뭐 별건 아니고 회사에서 이제 좀 제품에 대해서 좀 잘 알거나 고객분들 많이 만족시키는 사람한테 이제 지역별로 한 명씩 선정해가지고 또 1년 동안 또 주는 이제 배지 같은 게 있는데, 이번에 제가 돼가지고 거기서 이제 또 뒤처지지 않도록 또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laughs> 네네네. 네. 네. 네네네. 와. 아, 여기까지 공부하는 거구나.
네, 이것까지 마스터 해야지 마이스터에 됐을 때 또 부끄러운 게 없기 때문에.
야. 아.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요.
학교 다닐 때 못했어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어요.
<laughs> 아, 진짜 열심히 하시네. 와, 학교 다닐 때 이렇게 공부했으면 진짜 맞죠?
네, 열심히 하죠.
우리 서울대 갔을 건데.
그렇죠. 네, 학교 다닐 때도 이런 거 한 개 달려줬으면 또 무게 이겨가지고 했을 건데.
아, 그리고 오늘, 와, 룩이, 와, 남친 룩인가요, 혹시?
네. 아, 네. 요즘 지금 무신사 설 기획전 하고 있길래 다 풀세트 10만 원에 맞췄어요, 진짜.
네. <laughs> 아, 아까도 뭐 좋은 소식 있던데, 여자친구 생겼다고.
네. 네네네.
아, 축하합니다.
또 남친답게 이렇게 입고 다녀야죠.
야, 근데 그러면 26년은 전부 다 잘 되네요.
네.
와이프도 되고, 여자친구도 생기고.
26년에는 진짜 제가 양띠인데 붉은 양의 해가 되도록 자체적으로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힘펠이라고 요즘 판매가 많이 되는 것 같은데.
네. 힘펠이 욕실 환기 가전이거든요.
네.
쉽게 생각하면은 그냥 환풍기에서 업그레이드된 버전이라고 보면 되는데, 대구에도 지금 신축 아파트가 굉장히 많이 생기고 있잖아요.
네. 네.
힘펠 같은 경우는 신축뿐만 아니고 구축에서도 굉장히 수요가 많은 이제 환풍 가전이거든요. 환풍기보다 모양이 좀 다르죠.
아.
더 이쁘지 않나요?
네, 보니까, 이 욕실 환풍기 힘펠 여기 꼭 필요한 거예요?
네. 네. 환풍기 같은 경우는 꼭 필요한데 기존 환풍기에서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된 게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모델마다 이제 라인업이 있거든요. 근데 일단은 제일 기본 모델부터, 기본 모델이 휴젠트 노바라는 모델이거든요.
아, 세 개. 예. 아, 노바.
네. 샤워했는데 추워가지고 애들 오들오들 떨고 막 감기 걸릴까봐 걱정됐던 적 없으신가요?
아, 있죠.
그래서 지금 저희 보시면 저희 하이마트 자체 브랜드 플럭스에서도 욕실 온풍기가 따로 나오거든요.
아, 네.
따로 뭐 설치를 해야 되거나 뭐 다른 공간을 마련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휴젠트 노바 제품을 하시면은 이거 자체적으로 온풍이 나와요. 그래서 겨울에 샤워하고 나왔을 때도 오들오들 떨거나 그럴 일이 없거든요.
아, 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온풍 기능이 있고 제습 기능이 있습니다. 제습 기능은 뭐냐면은 기존 환풍기는 이제 환풍만 시켜주잖아요.
네.
욕실 같은 경우에는 물이 계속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습기 때문에 곰팡이라든지 뭐 줄눈 사이사이에 붉은색 때 같은 게 이제 자주 생기거든요.
네.
휴젠트 같은 경우에는 제습 건조 모드를 통해 가지고 뭐 화장실에 곰팡이라든지 이런 거를 사전에 좀 방지를 해줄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이제 추울 때 틀면 이렇게 춥진 않아요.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이게 온풍 모드 하시면은 따뜻한 바람이 나오고, 드라이 기능으로 하면은 이제 머리부터 말릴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 교체했는데 삶의 질이 굉장히 높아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네. 설치하거나 이런 거는 뭐 문제가 없는 건가요?
설치는 지금 저희 쪽에서 판매된 사례를 보면은 주택이든 이제 아파트든 빌라든 오피스텔이든 기존 환풍구 자리에 설치한다고 하면은 설치 실패했던 적이 한 번도 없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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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다만 이제 뭐 다른 위치에 추가로 더 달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제 저한테 상담 받아보시고 미리 사전에 조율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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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보니까 종류가 좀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어떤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지금 제일 기본 모델이 휴젠뜨 노바라고 말씀드렸죠.
네, 네.
휴젠뜨 노바 같은 경우에는 온풍, 제습, 드라이, 환기.
네.
그래서 기존의 환풍구에서 환기 기능이 제일 기본이죠.
음, 네.
추가로 된 게 드라이, 제습, 온풍 기능이 추가가 됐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베스트 모델이 아무래도 휴젠뜨 팔레트라는 모델인데, 네, 요 모델이 제일 많이 나가요.
아, 이분들 제일 많이 나가는 거예요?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팔레트라는 이름답게 여기 패널을 원하는 색상으로 교체가 가능해요.
음, 음, 음. 아, 여기 색깔 있구나.
네, 그래서 저희 DP돼 있는 거는 이제 화이트 색상인데 그 이외에도 silver hairline, primrose yellow, prism pink, 프로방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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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집에 이제 인테리어나 원하시는 색상으로 요 패널 교체가 가능하고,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이제 데코 판넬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가 음성 안내예요.
네. 아, 네, 네, 음, 네,
작동을 하면은 이제 뭐 내가 어떤 모드를 선택했는지 음성 안내를 해주고요.
음, 음.
가장 큰 차이점은 습도 자동 모드거든요.
아, 습도 자동 모드.
네, 습도 자동 모드 같은 경우에는 제일 쾌적한 습도가 이제 40에서 60% 정도 되거든요.
네. 아, 40, 60.
습도가 일정 습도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제습이 작동이 돼요.
네,
화장실에 딱 들어갔을 때 뭐 샤워 자주 하시는 분이라든지 욕실이 깔끔하게 이제 청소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항상 이제 쾌적한 습도를 유지를 해주기 때문에 화장실에 들어가셨을 때 항상 이제 쾌적한 환경을 느끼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또 없는 게 여기 보면 4개잖아요.
네. 음. 아, 좋은 거네. 아,
8줄, 두 줄이거든요. 총 8개.
그럼 가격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예요?
금액 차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13만원 정도 차이 나거든요.
그 정도면 밑에 가겠다.
네, 그렇죠. 13만원 정도 차이가 나고, 그리고 휴젠뜨3 모델도 있거든요.
음, 네. 아, 예, 예.
그래서 요 모델은 사실 금액이 한 20만원 정도 올라가는데, 요거는 이제 팔레트라는 이름이 없기 때문에 판넬 교체는 안 되고요.
어, 음,
대신에 이제 무드 LED 기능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보통 주로 선택하시는 게 이제 팔레트 모델이랑 노바 모델이 가장 많이 나간다고 보시면 되고, 저희는 뭐 인터넷에서 구매하는 거랑 다르게 좋은 점이 설치비까지 다 포함이거든요.
음, 음, 네, 네. 아, 설치 포함이구나.
네, 설치를 다 해줘요. 설치를 다 해주고, 요게 이제 그 분기형이라고 따로 있거든요.
음, 음. 분기형?
분기형은 뭐냐면은 욕실 환풍기랑 드레스룸 환풍기랑 같이 연결되어 있는 집이 있어요.
네, 네.
신축 아파트 경우에 대부분 분기형이거든요.
아, 예,
추가로 이제 분기형 자재값이 이제 10,000원이 추가로 들어가는데, 이 영상을 보고 왔다라고 하시면은 분기형 집에서도 추가금 없이 그냥 제가 다 그 자재를 지원을 해드릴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네. 마이스터의 어떤 권한으로?
마이스터의 힘으로 제가 그 힘펠이랑 다 협의를 받거든요.
<laughs> 아,
네, 요게 금액적으로 초기 비용 부담 때문에 이제 망설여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네, 네,
그런 분들한테는 이건 하이마트에만 있는 서비스인데, 힘펠 팔레트 모델부터는 구독이 돼요.
네. 아, 이겠네.
네, 한 달에 제휴카드 잘 이용만 해주시면은 한 달에 7,700원이라는 이제 저렴한 요금으로 이제 사용이 가능하거든요.
예, 예, 예. 아, 7,700원.
그래서 이거 3년 동안 돈 내면 28만 원이에요. 그냥 사면은 56만 원이잖아요.
아, 그럼, 예,
구독 서비스 이용하시면은 28만 원입니다.
예.
3년 동안 총 내는 비용이.
부담 없이 할 수도 있네요.
그렇죠. 초기 비용 부담도 없고 월 7,000원대 이제 저렴한 요금으로 이제 욕실을 훨씬 더 쾌적하게 이제 바꿀 수가 있고 설치비까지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구독하시면 또 좋은 게 그 18개월 차에 이제 그 기사분이 한번 나가서 클리닝 서비스까지 제공을 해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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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알겠네.
네. 클리닝 서비스 같은 경우 필터랑 필터 커버, 메인 커버, 열교환기 송풍 팬을 분리해서 세척을 다 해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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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환풍기 같은 경우에는 습도에 계속 노출되다 보니까 한 번씩 청소 관리를 해줘야 되는데 구독하면은 구독 기간 동안에는 이제 그 세척 서비스까지도 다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알겠습니다. 저번 주에 우리 VIP 아파트 분들 많이 오셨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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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많이 찾아주셔가지고, 네, 네, 네,
아, 정말 저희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진짜 VIP 아파트 입주민분들이 어떻게 알고 오셨는지 진짜 입주민분들은 추가 혜택이 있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찾아주셔서 성공적으로 행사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 3월 달에 또 연장을 합니다, 저희가.
네, 네, 네. 안 그래도 얘기 들었습니다. 네, 네,
네, 3월 달에 연장하기 때문에 VIP 아파트 입주민분들은 이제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휴젠트 힘펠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 영상이 대구가 아니고 뭐 전국으로 퍼져나가서 뭐 연락을 주신다, 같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네, 같은 혜택을 아까 분기형부터 그런 이제 추가 설치 서비스까지 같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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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진짜요? 가면 영상을 보고 가면 윤상경 마이스터한테 연락을 주면 된다.
맞아요. 네, 저한테 이제 꼭 이건 마이스터 권한이기 때문에 저한테 연락을 주셔야 돼요.
예. <laughs>
<laughs> 추가 같은 혜택을 드릴 수 있도록 제가 준비를 해드리겠습니다.
아, 근데 진짜 멀리서 봐도 반짝반짝거리게 진짜 멋있다.
네, 뭐 좀 회사에서 좀 명찰 좀, 근데 좀 많이 무겁네요 이게.
와, 예.
네, 심적으로 <laughs> 그래서 그런지.
아, 공부도 아까 보니까 스스로 하고 되게 좀 그게 느껴지는가 봐요, 진짜.
네, 네, 학교 다닐 때 열심히 할 걸 이런 생각도 들고.
<laughs> 이제라도 이제 알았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또 꿈이 있을 거잖아요.
네네네. 네, 또 이제 또 제2의 삶을 살기 위해서 또 열심히 또 공부를 해야죠.
예. 예. 안 그래도 뭐 여자친구 그렇게 이쁘다고. 예.
네네네, 미인입니다.
한마디 해주세요, 여자친구한테.
네, 사랑합니다. <laughs> 네네.
<laughs> 아, 진짜로?
네네네.
아, 예. 만난 지 3일 사랑한다고.
네, 얼마 전에 벌써 사랑합니다. 네.
아, 역시 대단, 마이스터 맞네.
네. 네, 저희가 이것도 힘펠 말고도 또 욕실 제품이 전국에 몇 개 없는데 저 아메리칸 스탠다드랑 욕실 인테리어랑 요런 이제 침구류까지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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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예전에 하이마트는 방문하시면은 가전밖에 없는 거 아니야?
네. 네. 네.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실제로 이제 놀러 와 보시면은 뭐 장 보러 왔다가 편하게 와 보시면은 이제 집에 필요한 모든 인테리어라든지 홈 서비스, 가구까지도 저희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꼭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전국 어디서도 연락 주시면은 비대면으로 제가 상담부터 설치까지 다 책임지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네. 음. 네. 알겠습니다. 꼭 많은 연락 갈 거니까 잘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이쁜 사랑하시고.
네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